뉴욕 가셨다가 3월에 폭설로 고생했는데 제일 좋은 시기는 언제?
네. 아, 네, 맞아요. 뉴욕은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5월까지 날씨가 안 좋아요. 안 좋다는 말은 뭐냐면 사진 찍기 안 예뻐요. <laughs> 네, 그쵸.
조명이, 아,
저는 개인적으로 1년 중에서 그 연두색 잎이 막 돋아나는, 나무 새 잎이 돋아나는 시즌 제일 좋아하는데 뉴욕은 특히 6월 첫째 주부터 그게 시작이 됩니다. 그 전에는 사실 4월, 5월에는 눈이 많이 오고 폭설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저도 저 뉴욕에 있을 때 3월에까지 눈 왔던 기억이 나요.
음,
그래서 사실 여러분 잘 보시면 뉴욕 항공권은 3월까지가 제일 싸요. 왜 싸겠어요?
음,
날씨.
항공사들이 다 계산을 하고 그렇게 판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5월, 6월부터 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뉴욕은 워낙 나무가 많아서 6월 되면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거리에. 공원도 예쁘고 길 가다 그 건물, 예, 지금 가면 딱 좋은 시즌이죠. 정말 예쁜 시즌은 6월이고. <laughs>
비 많이 오죠, 비.
아, 비는요, 제 생각에 가을에 좀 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지금 말씀드린 4월, 이때가 제일 많죠. 지금 제가 뉴욕에 있는 친구들 소식 들어보면, 예, 지난달까지는 비가 종종 많이 와서, 그리고 갑자기 추워지기도 하고 그래요. 하루아침에 뉴욕은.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개인적으로 5월 중순 이후부터 여행하라고 권해드리고 싶고, 항공권 가격이 그때부터 올라갑니다.
뉴욕에서 비 오는데 길거리에서 우산 피면 사람들 화낸다고.
음, 음, 음. 아, 네, 맞아요.
붐비는데 우산 핀다고 짜증낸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워낙 뉴요커들은 바쁘게 막 이렇게 붙어서 다니니까 그런 거 싫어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우산 만드는 기술은 우리나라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음,
<laughs> 정말 뉴욕의 우산은 정말 거지 같아요. 정말 일회용, 일회용. 근데 그 뭐 5불, 10불, 20불 이렇게 주고 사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항상 한국에서 우산을 가지고 가서 뉴욕에서 쓰고, 제 한국 우산을 항상 미국인 친구들한테 선물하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러면은 그냥 다 비 맞고 다녀요, 보통?
비 많이 맞고 그냥 다녀요. 네.
음,
그리고 잠깐 오는 거 이런 거 별로 개의치 않더라고요, 미국인들은. <laughs> 뉴욕에서.
뉴욕에서 우산 장사하는 채팅창에서 뉴욕 야경 볼만한 곳을 추천해달라고.
네. 아, 이 얘기도 해야 되는데 저는 정말 도시 여행을 좋아하고요.
락펠러.
예, 맞아요. 뉴욕의 야경 좋아하는 곳을 저는 책에서 정말 따로 제가 코스를 뽑아서 소개했을 정도로 도시의 그 하이라이트는 야경이라고 생각하고 그 야경을 볼 수 있는 스팟 되게 중요한데, 뉴욕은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뉴욕 야경을 보면 다른 야경은 야경이 아니라고 느껴지잖아요, 사실.
아, 그래요?
음,
지금 말씀하신 락카펠라 센터도 거기 올라가서 보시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정면에 보이고 뒤쪽으로는 센트럴 파크 모양이 직사각형이 그대로 내려 꽂혀서 보여요. 그래서 락카펠라 센터 가장 추천을 해드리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꼭대기는 정말 그 고전적인 뉴욕 야경의 스팟이죠. 지금도 인기 1위인 곳이고, 그래서 정말 뉴욕 많이 가는 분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것도 그거예요.
그쵸.
야경을 보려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갈까요? 아니면 락카펠라 센터를 갈까요?
둘 다 좋아!
그쵸.
<laughs> 둘 다 좋아.
이게 뭐 엄지손 다르고 검지손 다른데 저한테 그걸 물어보면 view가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맞아요. 음,
최근에 또 뜨는 곳이 있죠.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 무너지고 나서 지금 새로 타워가 오픈을 했습니다.
아,
저 거기 올라갔다 깜짝 놀랐어요.
거기는 또 로어 맨하탄, 그러니까 맨하탄을 아래에서 위로 보는 view와 브루클린 브릿지, 맨하탄 브릿지가 한눈에 보여요. 너무 멋있어요.
아, 멋있겠다.
네, 거기도 멋있는 곳이고 사실 지금 제가 말한 공식적인 전망대 세 곳은 누구나 책자 어디를 봐도 누가 추천해도 하는 곳이지만 저는 무조건 루프탑 바를 데려가요.
음.
그치, 또,
뉴욕의 루프탑 바가요. 정말 그 크라이슬러 빌딩도 멋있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보이는 것도 멋있고 실제 거기서 맥주 한 병 마셔도요 10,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아, 그래요?
놀랍지 않아요? 매일 밤 저는 무조건 루프탑 바를 갔어요.
아니, 그럼 거기 가서 그냥 맥주 한 병만 먹고 내려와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음,
10,000원 가지고?
심지어 안 시켜도 욕 안 해요.
아, 진짜로.
네, 그런 게 되게 합리적이에요. 네, 그래서 야경도 볼 수 있고 친구랑 대화도 할 수 있고 운이 좋다면 멋진 뉴요커가 와서 말도 거는 루프탑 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뉴욕을 갈 때마다 지금 요즘에 새로 오픈한 루프탑 바가 뭐지?
맞아요.
그리고 요즘 인기 있는 루프탑 바가 어디지? 저는 구글에서 무조건 뒤집니다. 그래서 핫한 곳만 찾아다녀요. 저는
여자도 먼저 와서 말 걸어요?
주로 남자 거는. <laughs>
한국에서 걸림을 당하면 미국에서도 누가 걸겠죠.
아,
아, 그쵸, 그쵸.
어.
뭐 없단 얘기고.
아니요, 실제 개인적으로는 뭐 뉴욕에서 쇼핑도 재밌고 뮤지컬도 좋고 하지만 저는 만약에 친구가 누가 뉴욕에 간다고 하면 저는 제일 먼저 야경을 보여줄 것 같아요.
<laughs> 음.
아마 그 야경을 보면 어느 누구도 뉴욕과 사랑에 빠질 것입니다.
자, 하나투어. 이쯤 되면은 뉴욕행 티켓을 끊어줄 만도 한데.
그쵸? 같이 가요.
<laughs> 그거야!
<laughs> 같이.
그걸 노려야 된다고.
너무 티켓이 비싸요. <laughs> 공부해요, 공부.
같이 가요. 여러분을 데리고 제가 가겠습니다.
저희가 뉴욕 가서 라이브를 하면 얼마나
와!
<laughs>
좋겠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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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생각이다.
아, 진짜.
야경을 보면서
음.
와, 좋다.
진짜 여자가 말을 거나 안 거나 이런 거 보여드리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그래야 저희가 이런 짓거리를 좀 계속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도와주세요. 그러니까.